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오늘 런닝맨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예. 몇 개월 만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때가 사월.
사월? 사월?
그때 봄 소풍 간다고 해놓고 이상한데 미션 끌고
그러니까.
아, 맞아.
가가지고.
홍쟁이 피디 때문에, 홍쟁이 피디 때문에, 홍쟁이 피디 때문에.
그러니까요.
드디어 오늘 가을 소풍 가는 건가요?
예! 가자!
오늘은 가야지. 오늘은.
날씨 소풍.
왜 저래?
왜래? 내가 사라져 볼게. 하나, 둘.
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꾼튜브 전사님들, 자, 이렇게 번호번호 분파분파 팀을 이렇게 차려입고 오늘도 런닝맨 레이스로 하러 오신 거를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다시 모이는 런닝맨인데요. 오늘도 레이스를 한번 해봐야겠죠.
인성 문제 있어?
네. 오,
놀러 가는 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소풍 간다며.
뭔 레이스예요?
가을 소풍 가야죠.
아, 소풍 가는 레이스?
네, 주, 중요한 거는 어...
더듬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지금 몇 분이시죠?
여섯 똥쟁이까지 일곱 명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몇 개의 스테이지에 몇 개의 티켓이 주어진다 그랬죠?
세 개, 세 개, 두 개.
그럼 총 몇 장이죠?
여섯 개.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한 명이 낙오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미션 바로 하러 이동해 볼까요?
넵!
알겠습니다.
자, 아까 똥쟁이 사라졌던 것처럼 하나, 둘, 셋, 얍! 하면서 사라져 볼게요. 다 같이 준비. 자, 하나, 둘, 셋, 얍! 자, 첫 번째 스테이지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처음으로 해본 게임은 우리 런닝맨 하면은 빠질 수 없는 게임이죠. 우리 지난번 장안의 화제 초성 게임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이번에는 개인전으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아, 오케이.
어, 쉽네. 이거 쉽겠다.
좋아 좋아 좋아.
난 너무 힘들 것 같아.
하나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요, 하지만 자, 초성을 하나. 첫 번째 제시어 이응 이응.
창조! 잉어! 여인! 우영!
우영?
우영?
우영. 우영? 투피엠 우영이요.
참가번호 삼십이 번 장우영입니다.
아, 이거 인물
알았어, 알았어. 우영이요, 우영.
아, 두 번째 제시어 미음 미음.
사!
삼, 일, 이, 삼, 사, 오, 땡!
마미. 모모.
마.
영현!
영현 일, 이, 삼, 사,
무마. 무마 무마.
무마하다?
오, 땡!
창조!
창조 일, 이, 삼, 사, 오.
명모! 멍멍! 무마! 멍!
다음 제시어는 시옷 시옷.
시옷 시옷?
영현!
영현
수선, 세수, 소신.
삼, 사. 다음 스테이지 또 이동해 봐야겠죠. 네, 미션지 가서 다음 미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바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또 뿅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뿅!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나 녹화하면 어떡해요 전사님들.
어디 갔어?
어디 갔다 왔어요?
아, 화장실 갔다 왔잖아요. 근데 근데 왜, 왜, 왜 두 명이 없어?
어. 벌써 갔어요? 벌써 티켓
갔어.
갔다고?
받아 갔어요.
갔어.
아, 벌써 했어 게임을?
끝나 끝났어.
아, 왜 나만 빼놓고 하냐. 아.
또 하고 갔지?
이겨보겠습니다.
자, 잘 오셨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우리 두 번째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스무고개. 자, 그럼 우리 전사님들 준비가 됐으면 우리 경민 전도사님부터 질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준비 시작!
가상의 인물인가요? 캐릭터.
아니요.
남자입니까?
예.
자녀가 있습니까?
예.
살아있습니까?
예.
삼십 대입니까?
아니요.
삼십 대 이상입니까?
예.
본 적 있습니까?
아니요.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까?
예.
연예인입니까?
예.
수염이 많이 있습니까?
아니요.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제는 회창 전도사님부터 한번 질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 시작.
피디님과 만난 적이 있습니까?
예.
남자입니까?
예.
머리털이 있습니까?
예.
삼십 대 이상입니까?
음, 아니요.
이십 대입니까?
음, 예.
공중에서 볼 수 있습니까?
음, 예.
정답!
예.
한창조 전도사님.
땡!
서연!
네!
정해창 전도사님.
정답!
네, 그러면 바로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맞춘다.
백현우 전도사님부터 질문해주세요.
어, 사람입니까?
네.
무생물입니까?
아니요.
남, 남자입니까?
아니요.
성경에 나옵니까?
아니요.
성경에 안 나옵니까?
네.
저기요.
우리 꿈의 교회에 소속돼 있나요?
아니요.
역사적 인물인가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어떻게 보면요?
이번에는 그러면 경민 전사님부터 질문할까요?
네. 한국 사람입니까?
아니요.
남자입니까?
네.
네.
역사적 인물입니까?
네.
그 역사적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입니까?
네.
아, 어, 구약입니까? 신약입니까?
예 아니요, 예 아니요.
네.
구약, 구약, 구약에 나옵니까?
네.
정답!
정성민 전사님?
여호수아.
땡.
이름이 세, 글, 세 글자 이상입니까?
네 글자.
네.
정답! 아브라함!
땡.
하씨!
정답!
네.
예레미야.
정답! 자, 세 번째 마지막 스테이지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뭘 활용합니까?
네. 자. <laughs> 다음 게임은 런닝맨에서 했던 게임인데요.
다음 게임 뭐야 빨리.
그러면 질문 드리겠습니다. 밤비공주에게 하고 싶은 말.
너무 좋아해.
꿈튜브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사랑해요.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밥 줘, 엄마!
어, 네 글자! 네 글자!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텐데요. 이번엔 반대로 경민 전사님부터 시작해볼게요. 시작!
땅바닥에 떨어진 음식을 보고 드는 생각은?
삼 초 지났나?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은?
너 뭐하니?
자, 탈락!
왜 얼굴
예의가 없어요. 예의가 없어요.
진짜로?
예의가 없어요.
장래희망은?
최고의 목사.
오.
집에 가장, 집에 가면 가장 먼저 하는 것.
청소 빨래.
엄마가 마음에 안 드는 옷을 사다 줬을 때?
싫어 엄마.
싫엄마?
아, 싫어, 맘.
근데 아까는 너무 분명하고 또박또박하게.
싫어 엄마. 싫어 엄마. 음, 음. 그, 그, 그,
아, 유학파.
Oh yeah, you having fun? What character are you playing?
탈락. 네, 그러면 이번에 정해창 전도사님과 정성민 전도사님 두 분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성민 전도사님부터 다섯 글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주세요.
눈을 뜨자마자 하는 것은?
어우, 개운해. 화장실 가서 볼일을 보고 하는 말은?
매일 밤 자기 전에 하는 말. 오, 사, 삼, 이, 일, 탈락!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남은 티켓은 한 장이고 한 분은 탈락하셔서 티켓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정성민 전도사님부터 다섯 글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일주일 중 가장 좋아하는 요일은? 바로 일요일.
제일 좋아하는 날씨는?
무한도전.
대표 목사님에게 하고 싶은 말.
사랑해.
반말하신 거예요?
사랑해.
아, 일단 네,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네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침에 거울을 보면서 느낀 생각은? 어휴.
한식, 중식, 일식 중 어떤 것을 택하나요?
다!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보라.
뭐야? 뭐다 둥자요.
아, 맞아. 오도사님 무슨
미안합니다.
집에 가면 가장 하고 싶은 것은?
엄마랑 아빠 둘 중에 누가 더 좋나요? 엄마, 아빠.
살아있는 이유는?
주님의 자녀.
묘비명에 뭐라고 적고 싶나요?
예!
네, 여러분 미션을 통하여 티켓을 획득하신 전사님 모두 축하드립니다.
예!
가자!
우리 여행 가는 거예요?
예!
가자!
가면 되겠네.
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자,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우리 지금 같은 시기에 전사님들께서는 우리는 어떤 신앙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건강한 신앙.
굳건한 신앙!
강한 신앙!
멋있는 신앙?
사랑의 신앙?
아, 전 모르겠어요.
전도사님들께서 대답해 주신 신앙들도 맞을 수 있지만 지금 같은 시기에는 무엇보다 남은 자의 신앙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남은 자 신앙?
네, 그래서 여러분들 갖고 계신 티켓은 남은 자 학교로 입학할 수 있는 입학 티켓입니다.
남은 자 학교요?
네. 다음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은 남은 자 학교에서 남은 자 신앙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수업을 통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어? 남은 자의 신앙이 뭐지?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너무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사실 전도사님만 우리 친구들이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보고 싶을 거예요. 그래야만 해요. 그쵸? 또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것도 이제는 조금 힘들 거예요. 현장 예배에서는 전도사님, 선생님들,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데 집에서 혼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려니까 집중도 잘 안 되고 괜히 막 놀고 싶고 스킵하고 싶고, 그죠? 여기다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막 욕합니다. 손가락질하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 때문에 막 코로나가 안 끝나고 있어 막 이러면서 막 욕하죠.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 당시 그리스도인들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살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막 욕하고 괴롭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몇몇 그리스도인들은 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어, 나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안 믿습니다 하고 이렇게 배신하기도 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유혹이 찾아오죠. 아, 나도 그냥 믿지 않는다고 할까? 이제 욕 그만 먹고 좀 편하게 살까? 그러나 오늘 팔 절 말씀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합니다. 버텨라. 끝까지 참고 버텨라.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끝까지 버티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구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비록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지만 너희가 끝까지 참으면, 끝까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약속하신 것을 주실 것이다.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넘치는 축복을 준비하고 계셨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나 받게 되는 축복이 아니죠. 하나님의 축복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견디고 버티고 참는 사람들만 받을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끝까지 버티고 견뎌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끝까지 참을 수 있을까요? 우리 말씀 한번 다시 볼게요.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은 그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인내와 믿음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인내와 믿음은 같은 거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믿는 굳건하고 담대한 믿음이 있다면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버티고 인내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지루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친구들 믿음 잘 붙들고 있나요? 코로나로 인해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은 언젠가 반드시 끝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내일부터 교회에서 남은 자로 한 달 살기가 진행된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참고 버티고 인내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 함께 예배하고 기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남은 자로 한 달 살기 기간 동안 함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그런 착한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끝까지 견디는 거예요.
하늘의 별들처럼 해변의 수많은 모래처럼 내 곳은 작다 느껴질 때 이 노래 불러봐요.
손끝에 지금처럼 그대의 가치는 유일하죠. 주 역사 따라 지음받은 그대는 특별해요. 때론 내 모습 너무 평범해. 아무도 내게 관심 없을 거야. 주저앉고 싶어질 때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하나님 손이 지은 최고의 작품, 아직은 온전치 못할지라도 조금씩 완성돼가는 오직 그대를 향한 완전한 계획, 하늘의 축복받은 You are special. 기적의 대벌레가 아름다운 나비로 변하는 시간이 되면 우리들도 그렇게 변하겠죠. 때론 내 모습 너무 평범해. 아무도 내게 관심 없을 거야. 주저앉고 싶어질 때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하나님 손이 지은 최고의 작품, 아직은 온전치 못할지라도 조금씩 완성돼가는 오직 그대를 향한 완전한 계획, 하늘의 축복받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하나님 손이 지은 최고의 작품, 아직은 온전치 못할지라도 조금씩 완성돼가는 오직 그대를 향한 완전한 계획, 언제나 기억해요. You are special.
꿈튜브에서 알려드립니다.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눌러 출석 체크와 가정예배지에 참여해주세요. 시월 십이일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 남은 자로 한 달 살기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우리 꿈튜브 친구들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교회학교 예배가 현장에서 진행될 때까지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 드려주세요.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승리하는 우리 모든 꿈튜브 친구들 되세요. 그럼 모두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